들어보죠. 대한비만학회 소속 이사이자 가정의학과 교수세요. 오상호 교수 연결을 해보죠. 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그 고지방 저탄수화물 다이어트라는 게 말 그대로 지방 많은 버터라든지 삼겹살 이런 건 먹고 탄수화물이 많은 빵이니 밥이니 이런 건 안 먹고 이런 다이어트예요?
약 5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예, 그런 다이어트로 이제 시작을 했는데요.
예.
그 한 방송에서 이제 지방의 유명이라고 이제 방영이 되면서 이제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끌고 있습니다.
무슨 다큐가 방송이 됐죠?
예, 예. 그래서 탄수화물을 최대한 줄이고 지방은 마음껏 먹어도 된다는 그런 다이어트인데요.
예.
사실 이런 다이어트가 옛날부터 논란은 좀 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다이어트의 실체가 있는데 이런 걸 좀 오해해서 또 방송에 나간 다음에 이제 사람들한테 이제 문제를 많이 일으키고 있죠, 지금.
예. 지금 이렇게 열풍이 이는 걸 보면서는 그럼 전문가들은 어떤 생각하셨던 거예요?